안녕하세요. 오늘 사업 설명을 맡은 김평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사업하면 어떤 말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음, 돈, 아이템, 음, 설레임, 기대, 혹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 뭐 어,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각양각색으로 각 개개인에마다, 개개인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어찌됐든 이 돈에 관련된 내가 어, 이 사업이라는 일을 통해서 돈이라는 걸 벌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목표와 목적 의식들은 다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하느냐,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차이들이 있, 있을 뿐이겠죠. 그런데 또 꼭 또 사업과만 이 돈이라는 게 연계가, 연계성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뭐 자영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 아니면 전문직으로 전문직 일을 하시는 분들, 뭐 아니면 뭐 여러 가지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수단들을 통해서 일이라는 걸 하고 돈을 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음, 그럼 사업과는 또 어떻게 다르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과연 나에게는 어떤 의미와 어, 그 의미를 통해서 내가 또 이루고자 하는 건 무엇인지 뭐 이런 것들 등등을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준비한 자료 같이 보면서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 그대로 뭐 사업에 대한 기회, 뭐 기회일 수 있어요. 기회일 수 있고 또 어떠한 정보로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 정보, 어쨌든 그 기회로 연결된 이 정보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또 여러분들이 생활, 생활하고 계시는 삶 속에서 조금이라도 어떤 생각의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을 검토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좋은데 수입이 어떻게 얼마나 발생을 하길래 그런 이런 저런 이야기들이 서두에 그렇게 있었던 건지 보여드리면요. 기본 제품 구조의 가격이 뭐 이십 퍼센트 원가에 팔십 퍼센트 광고 유통 비용이라고 뭐 흔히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제품에 따라서 저 이십 퍼센트가 뭐 조금 더 많을 수도 있고요. 조금 더 적을 수도 있어요. 뭐 어찌 됐든 간에 제가 여기서 마-, 이 잡, 음, 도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다 더 나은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 제품의 품질을 끌어올리기 위해 많은 비용들이 투입이 되어 있다. 그게 정말 우리가 제품 원가 구조상 많은 부분들이 투입이 되어 있는 제품들 혹은 그렇지 않은 제품들과 우리는 분별해내야 한다. 그래야 올바른 현명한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는 똑똑한 소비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제품과 하등의 관계가 없는 저 팔십 퍼센트 영역의 광고 유통 비용들을 없앴죠. 안 하기로 했잖아요. 생산자, 즉 암웨이가 소비자, 즉 우리와 같은 소비자들과 직접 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광고, 유통이라는 것들을 하지 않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 비용들이 없어요. 아, 그러면 팔십 퍼센트 할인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제가 앞서 다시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좋은 제품들을 또 얼마나 더 정확한 정보들을 가지고 또 누군가에게 이야기되어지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광고라는 건 필요해요. 근데 그 광고라는 것들을 광고 대행 업체 혹은 또 유통업체들에게 단순히 맡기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제품들을 올바르게 써보고 그리고 소비, 올바른 현명한 소비 생활을 했던 사람들에게 그 기회를 주겠다라고 하는 부분들로 인해서 그 지금 이제 나머지 저 사십 퍼센트의 고품질의 제품들 외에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그렇게 회원 가입하는 소비자들, 단순 소비자들 뿐만 아니라 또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기금으로 모아서 사업을 스몰 비즈니스든 빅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기금으로 모아놨다가 분배해주는 그런 형식을 갖게 된다. 그 이유는 다시 강조드리지만 정말 올바르게 이 고품질한 제품에 대해서 경험해보고 그것들에 대해서 가치를 정립하고 그 정립한 정보들을 가지고 올바르게 누군가에게 전달을 했을 때 단순 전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회사 입장에서는 광고의 역할을 해주는 소비자들이기 때문에 단순 소비자로서의 지출이 아닌 그 지출이 아닌 그들에게도 수입이 될 수 있는, 즉 소비자이지만 사업가의 사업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이 암웨이는 이 플랜을 구성을 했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또 제가 한 세 번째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어, 이 수, 이 수입의 구조는, 수입의 원천은 정당하다. 광고 유통을 하는 그 광고 모델들이 가져가는 수익을 우리와 같은 일반 소비자가 정말 제품을 올바르게 쓰고 감동을 하고 그 감동과 올바르게 된 팩트를 정리한 내용들을 누군가에게 전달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이 수입을 우리에게 배분해 준다라는 그 수익의 원천은 참으로 정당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즉, 이 원가와 캐시백 그리고 가격 할인에 대한 부분, 저 캐시백에 대한 삼십 퍼센트를 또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눠서 이십일 퍼센트의 노력순, 구 퍼센트의, 어, winning 보너스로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저 이십일 퍼센트 영역에 대해서 또 이렇게 각 레인지마다, 어, 퍼센테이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십만 점 삼 퍼센트부터 천만 점 이십일 퍼센트, 음, 뭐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저 천만 점이라는 점수는 뭐 이백사십만 점이라는 점수는 나의 점수와 내가 광고한 네트워크의 점수를 합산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조금 더 뒷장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사용해봤던 경험을 가지고 그 정보를 나에게 전달을 해주었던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분을 S라고 하고 나를 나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도 한번 써봤더니 혹은 나도 한번 들어보고 또 정보들에 대해서 공부해봤더니 어 정말 괜찮은 정보고 정말 괜찮은 제품이다 라고 인정했던 것들을 또 내 가족, 가족, 지인에게 알려줄 수 있겠죠. 그렇게 가족, 지인에게 알려줘서 어느 달에, 특정 달에 의무 금액은 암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안 써도 되고요. 많이 써도 되고요. 조금 써도 되고요. 뭐 의무는 없습니다. 어쨌든 고-, 똑같이, 그런데 공교롭게도 똑같이 어느 특정 달에 가정하는 겁니다. S, 나, A, B가 함께 똑같이 이십만 점씩 소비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암웨이 온라인 뭐 혹은 오프라인 마트를 통해서 이렇게 이십만 점씩, 어, 포인트가 적립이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 S를 기준으로 총 얼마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본인 그리고 본인이 소개한 점수를 합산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S를 기준으로 했을 때 S의 기준 나 A, B까지 팔십만 점. 팔십만 점 육 퍼센트의 구간 사만 팔천 원이 전부 S에게 가면 그러면 이거는, 어, 엔지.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나라는 영역이 중첩돼 있죠. 그 중첩된 영역을 빼, 제외해줘야죠. 그럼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소비, 소개한 광고 네트워크 점수를 합산했을 때 나 A, B 육십만 점이죠. 육십만 점의 육 퍼센트인 삼만 육천 원이 저 S의 그룹 사만 팔천 원에서 제외되어야 하는 거고요. 또 A와 B는 아직은 누군가에게 알리지 않고 전체 썸이 그냥 내가 소비, 내가 소비한 점수만 있어요. 그래서 이십만 점, 이십만 점 각각 그들에게는 삼 퍼센트의 구간인 육천 원, 육천 원씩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육천 원, 육천 원을 제외한, 만 이천 원을 제외한 이만 사천 원이 나의 그룹에 삼만 육천 원에서 만 이천 원을 제외한 이만 사천 원이 나에게, 그리고 사만 팔천 원 S그룹에서 나 A, B 삼만 육천 원을 제외한 만 이천 원이 나의 S에게 할당이 되는. 어, 이 그림을 보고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보통 그 어느 조직이나 사회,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 어느 곳에 있어도 항상 저보다 먼저 와 있는 사람, 나보다 먼저 그 일을 한 사람은 나의, 나보다 선배고, 나보다 연차가 많고, 나보다 호봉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나보다 조금이라도 무엇인가 하나라도 더 가져가는 게 맞다. 그리고 그게 자연스럽다 라고 생각을 했다. 그가 나보다 더 노력을 한다. 그가 나보다 더 뭔가 능력이 좋다. 이건 모르겠고, 하지만 나보다 먼저 와 있다 라는 것만으로도 그가 나보다 많이 가져간다 라는 것들이 인정되었던 암암리에 그게 자연스러웠다면 여기서는 어떻게 된 거죠? S와 나? 누가 먼저 와 있었죠? 아니, S가 먼저 경험을 했다고. 그래서 그 S가 나에게 이 내용을 전달을 해줬다고. 아니, 그런데 왜 S가 나보다 더 적게 받죠?
이유는 그거였어요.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노력. 회사는 이 사람이 얼마만큼 우리 제품에 대해서 알리려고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 그 노력의 분배치에 맞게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S는 나, 나라는 사람에게 한 번 알리려는 노력을 했지만 나는 A, B 두 사람에게 두 번 알리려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 수입의 차이는 발생을 하는 거예요. 노력순이라는 거예요. 선착순도 아니고요. 우리가 사회에서 늘 겪었던 회원수가 많다고 해서 또 무조건 수입이 큰 것도 아닙니다. 매출순 아니죠. 혹시 몰라서 지워볼게요. 그냥 내가 맨 처음에 왔다라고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이 구조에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즉 정말 온전하게 내가 오늘 회원가입을 하면 온전하게 나는 회, 회사와 내가 계약을 다이렉트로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일 번 회원과 마찬가지로 그들 또 누군가에게 이런 기회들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래서 그 기회를 전달받은 사람도 그 사람과 암웨이라는 회사가 직접적으로 만나게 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주체는 납니다. 내가 정하는 거고 내가 원하는, 내가 노력하는 만큼 내가 벌어갈 수 있고 내가 또 누군가에게 그런 기회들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말 온전한 노력치에 근거한 수입의 어, 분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와 나와의 수입은 절대 무관하다. 내가 소개해준 누군가와도 뭐 특별하게 그것들이 연, 연계성이 있다라고 하, 하기보다는 내가 얼마만큼 노력했느냐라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돈과 관련된 일에서 윤리적이다, 합리적이다라는 말씀까지도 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반세기 이상의 시간이 지나면서도 계속해서 이 구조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유지가 되면서 이 회사도 또 그와 파트너십을 맺은 여러 음, 소비자이자 사업자들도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어져 오고 있는 부분일 거고요. 조금 더 확장을 해보겠습니다. 육천 원, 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그 이상 어떻게 수입이 되는지. 내가 혼자 썼을 때 아까 A, B 중에 A라고 할게요. 그가 또 다른 기준으로는 나, 나가 되겠죠. 그에게 A라는 사람에게 나는 나일 테니까요. 근데 내가 그 A가 이십만 점 혼자 썼을 때 삼, 삼 퍼센트 육천 원 아까 받았었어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알리면서 쓰면 이런 기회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고 여섯 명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러면 총 일곱 명이죠. 내가 소개한 사람들과 나의 점수까지 합산되면 백사십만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또 잊으셨을까봐 이십만 점이라는 숫자는 그냥 가정의 숫자일 뿐입니다. 의무 구매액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계산의 편의상 그냥 이라는 숫자로 이십만이라는 숫자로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백사십만 점이라는 구간이 되면 구 퍼센트의 영역이고 십이만 육천 원이 이 전체 그룹에 할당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A, B, C, D, E, F는 내가 혼자 썼을 때처럼 그들도 아직은 누군가에게 전달하지 않고 혼자 썼기 때문에 삼 퍼센트 육천 원씩 먼저 받아가게 되고요. 그러면 육육에 삼십육, 삼만 육천 원이 공제된 구만 원이 나에게 수입이 됩니다. 어, 육천 원이 또 단숨에 구, 구만 원이 됐죠. 이 육천 원이 구만 원이 되는 이 구간 속에서 A와 B와 C와 D와 E와 F는 육천 원이라는 수입도 너무나 신기했는데 나라는 사람이 구만 원을 받았다는 게 더욱더 놀랄 일이고, 그래서 물어보게 됩니다. 어떻게 했느냐? 난 알렸다. 난 누군가에게 그걸 알리려 노력을 했다. 그래서 너희와 함께 이 제품을 소비하고 함께 사용을 했다. 라는 개념들이 됐고요. 그렇게 A와 B와 C와 D와 E와 F도 누군가에게 알릴 수 있겠죠. 어, 근데 보수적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여섯 명이 아니라 육십 명에게도 알릴 수 있고 더 많은 사람에게도 알릴 수 있겠죠. 당연히. 제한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지금 이 장표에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나보다는 조금 더 적게 네 명씩에게 알렸다고 보고요. 그렇게 해서 어느 순간 서른한 명이 됐을 때 육백이십만 점, 십오 퍼센트의 구간 구십삼만 원이 이 전체 그룹에게 할당되는 거고요. 육천 원씩 받아가실 분, 몇만 원씩 받아가실 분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오십칠만 원. 이 오십칠만 원, 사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단에서 돈을 번다. 그래서 돈을 벌어서 생활을 유지한다. 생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내가 무엇인가를 하고 싶을 때 이 돈이라는 것들이 내 발목을 잡거나 내 고민들을 더 머리를 무겁게 한다는 것들. 사실 굉장히 큰 돈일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부분들 안에서도 우리가 그 여윳돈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큰 의미로 우리 삶을 많은 것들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 오십칠만 원이라는 돈만 있어도 아이 학원 하나를 더 보내는 거, 뭐 내가 지금 이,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동하는 수단들에 대해서 선택하는 것들 등등의 여러 가지들이 많이 바뀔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작지만 또 절대 작지 않은, 또 크지만 또 이 큰 금액들이 또 얼마만큼 더 커질지 기대가 되는 어떤 그런 어떤 포인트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십오 퍼센트의 구간을 또 지나서 이들이 또 누군가에게 두 명씩 알리는 그런 노력을 했을 때 어느새 천만 점이라는 구간이 넘게 되고, 그렇게 됐을 때, 어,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의 몫을 나눠주고, 먼저 나눠주고 나에게 돌아오는 금액 약 백오십만 원의 금액. 이 금액이 이번 달 들어오고 안 들어오는 금액이면 어디 가서 캐셔 알바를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어, 내 몸을 더 많은 것들을, 더 많은 시간들을 투입해서 나오는 그런 단순 노동들이 더 의미 있다, 아니면 더 수입이 크다라고 하실 수도 있, 있겠어요. 그렇지만 분명한 건 여러분들께서 이 스-, 금액이 이번 달에 나온, 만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다음 달에는, 그 다음 달에는, 그 다음 달에는 조금씩이라도 더 커지면서 그것들이 계속해서 지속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내가 시간을 투입했던 시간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은 그 노력치로 어느 순간 이만큼이 부풀어져 있다 라고 하는 그런 개념들을 보신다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은 그런 이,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반복되는 구매, 그리고 회원수는 계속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소개를 하고 그 누군가도 또 경험을 통해서 또 누군가에게 소개를 하고 싶어질 거고, 또 그렇게 그런 상, 상황들 속에서 제품에 대한 어떤 종류와 어떤 그런 카테고리는 증가를 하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저도 직접 해봤고요. 그러다 보면 이 금액은 결코, 어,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됐을 때 약 십억 원의 가치가, 아니요, 요즘에는 금리가 더 많이 내려갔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십억 원이 아닌 그 이상의 금액을 은행에 예치해놔서 이자 수입을 받는 그 개념이라고 보셔도 무방하다라는 거고요. 지금 뭐 했죠? 나의 입장에서 뭐 했을까요? A, B, C, D, E, F한테 알리고 자 이제 니네 알아서 해. 그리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그랬는데 갑자기 저 금액들이 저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불어서 저것들이 또 지금 지속 가능하다고 또 이런 이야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걸까요? 아니죠. 저 나라는 사람은 A, B, C, D, E, F에게 알리고 그 또 A, B, C, D, E, F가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어 할 때, 그리고 아직은 경험이 적어, 적어서 미흡할 때, 미숙할 때, 그리고 아직은 뭔가의 지식적인 부분들이 정립이 되지 않아서 조금은 왜곡될 수 있는 부분들이 아직은 존재할 때, 저 나라는 사람은 A와 B와 C와 E와 F를 도와서 그들이 누군가에게 소개할 때, 그들이 누군가에게 어떤 정보를 전달할 때 같이 함께 그 정보에 대한 왜곡들을 최소화시키려고 또 더욱더 정확하고 올바른 가치를 전달하려고 함께 노력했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하나하나 노력해 나갔던 결과물들을 통해서 결국은 A와 B와 C와 E와 D와 E와 F도 결국은 수입이 조금씩 커져 나가는 것들을 함께 경험해 나갈 수 있는, 그것들을 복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된 거고요. 또 A, B, C, D, E, F가 소개한 사람들 또한 그들의 수입들이 그 이상으로 커질 수 있도록 그들에게 배려하고 돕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다 라는 것들을 통해서 저러한 수입들이, 그리고 앞으로는 더 증가될 수입들이 될 수 있다, 지속 가능한 수입이다 라고 말씀을 지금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내가 어느 순간 천만 점이라는 것들을 했을 때 에스피, 실버 프로듀서라는 핀이 주어지고요. 이거는, 음, 어떤 우리 사업 안에서의 인증 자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말 올바르게 시스템대로 했을 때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의 그 기간이 소요가 된다라고 평균치가 나와 있고요. 그것들을 일 년에 세 번 했을 때 골드 프로듀서 지피, 일 년에 여섯 번을 하면 플래티넘, 플래티넘을 하면 진짜 정식적인, 어, 독립 사업가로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또 일 년에 열두 번을 하게 되면 Founders Platinum이라고 해서, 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점점 천만 점을 했는데 이천만 점을 해야 되고 오천만 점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천만 점을 꾸준하게 하고 있다. 즉 단단해지고 있다. 계속해서 뭔가 다져지고 있다. 뭐 단순 판매라는 영역이랑은 전혀 다르겠죠. 단순 판매에서는 이번 달은 좋고 다음 달은 안 좋을 수도 있고, 이번 달은 좋고 다음 달은 더 좋을 수도 있고, 그것들의 엄-, 등락이 있다 보면서 그것들에 대해, 대해 내가 맞춰나가는 개념이라면, 이건 내가 올바른 정보들을, 올바른 경험들을 전달함으로 인해서 그들과 교감하고 공감한 것들을 가지고 또 누군가와 그것들이 공감되고 공감되는 그런 어떤 패턴의 반복들을 통해서 점점 점점 더 안정화되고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적인 시간들을 투입하는 것 대비 나중에는 결과물적으로 봤을 때는 그 자산이라는 어떤 그런 테두리가 구축이 되어져 가는 그런 모습이다 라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렇게 나, 내가 플래티넘이 했던 경험들을 또 누군가와 내가 함께 같이 이 사업, 이 사업을, 이 제품을 알리고자 했던 그 누군가의 파트너들과 함께 또 그들이 플래티넘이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플래티넘만 되면 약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뭐 많게는 육천만 원의 세후 수입의 연봉이, 어, 발생을 하고요. 그렇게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의 세후 수입을 발생시키는 세 명의 파트너들을 내가 도왔다라게 되면 에메랄드라는 핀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어, 에메랄드의 수입은 약 연 팔천에서 일억 정도의 금액이고요. 어, 이렇게 여섯 명의 파트너들을 그렇게 사천에서 오천만 원의 수입이 되는 플래티넘으로 성장이 됐다라고 하면 나는 다이아몬드라는 핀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일억에서 일억 오천에서 일억 팔천, 이억 가까운 금액의 어떤 세후 수입이 연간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기까지 이십 년에서 오십 년 노력하자. 그렇게, 음, 많은 시간들이 투입이 되고 그 후에 이것들이 발생을 할 거야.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정말 온전하게 그러니까 집중해서 그 지속력을 가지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이 년에서 오 년 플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의 편차는 조금씩은 있을 수 있지만 이 이 년에서 오 년 안에 달성하고 그 달성한 목-, 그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던 팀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저희 또한, 어, 이 삼 년이라는 시간 안에 이 다이아몬드라는 핀에 도전을 했고 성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직장이라는 어떤 그런 수단에서의 어떤 그 굴레 속에서 탈피해서 제가 진짜 온전하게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그것들이 아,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의 두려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벗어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암웨이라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것들을 도전해 나가는데 거리낌이 없고요. 그 거리낌이 없이 도전해 나가다 보니까 오히려 결과들은 더욱더 그 자신감으로 또 많은 것들을 알아낼 수 있는 그런 더 넓어지는 그릇의 경험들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누군가도 여러분, 지금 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분명히 그런 어떤 갈증이 있으셨다면 한번 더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오늘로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떤 그 안에 비밀들이 있는지 또 여러분들께서, 어, 궁금해 하신다면 여러분들 것이 될 거고요. 그 여러분들 것이 됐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실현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신 분들로 거듭나실 거라 믿습니다. 이렇게 내가 에메랄드가 되고 다이아몬드가 된 경험들을 또 나의 파트너들과 함께 그들의 성장을 돕는다면 나는 더욱더 큰 성취에 도달하게 될 거고요. 그렇게 남을 얼마나 성공시켰느냐가 즉 나의 성공의 잣대와도 맞물려 있다. 아니 그것들이 결국은 키포인트다라고 말씀을 강조를 한 번 더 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고 계세요. 남자 혼자 하시는 분, 여자 혼자 하시는 분, 부부가 함께 하는 사람, 젊은 사람, 나이가 있으신 분들, 뭐 여러 가지가 있으세요. 그런데 그럴수록 저는 더욱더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암웨이 하는 사람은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왜 그동안 그런 암웨이로 보았냐면 우리는 암웨이를 본 게 아니고 암웨이를 하는 사람들을 봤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암웨이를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이 기회를 잃어버릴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정말 아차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비즈니스를 정말 멋있고 즐겁고 재밌게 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보는 암웨이는 멋지고 재밌고 신나는 암웨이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도 꼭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암웨이라는 사업을 여러분들과 함께 동반자의 어떤 그런, 어, 길로 또 그런 수단으로 삼, 삼고자 생각을 하신다면 진정으로, 음, 나를 통해 보여질 암웨이가 멋진 암웨이가 될 수 있도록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또 여러 가지 변화해야 되는 부분들은 또 변화하고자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로 함께, 어, 멋진 비즈니스 하는 비즈니스 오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현명한 소비생활 하자는 거고요. 이 년에서 오 년 플랜 길지 않습니다. 길다면 길지만 절대 길지 않고요. 이 년에서 오 년 정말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이뤄낼 수 있고요. 리스크라는 거 사실, 어, 내가 제일 큰 리스크인데 up and down이 있는 내 스스로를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그 평정심으로 그 꾸준함으로 유지를 한다면 사실 리스크는 크지 않, 아니 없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사업이고요. 부업으로 할 수 있고요. 현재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일과 함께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이기도 하고요. 시스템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네트워크 자산을 만드는 사업입니다. 재정과 시간의 진짜 자유, 진짜 자유, 이 진짜 자유, 이 진짜 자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고요. 친구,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들과 그래서 함께 더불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사업 흔치 않죠. 그런 사업입니다. 그리고 정말 내 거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는 내가 알렸고 내가 그것들을 통해서 어, 이 회사와 또 기여한 부분들을 가지고 이 회사는 내가 목숨이 다하는 그 순간에도, 아니 그 이후에도 그 약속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겠다라고 해서 상속까지도 가능한 그런 사업이고요. 여러분들도 분명 꿈이 있으셨을 겁니다. 근데 그 꿈이 너무 삶이 각, 각, 각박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나가는데도 집중을 하다 보면 모든 내 에너지가 소진돼서 내려놓고 그게 묻혀지고 잊혀지는 그런 꿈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다시 찾아오시죠. 다시 찾아와서 그것들 잡고 우리가 왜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위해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 사업 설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